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북평화재단에서 개최하는 연속 강좌 평화주의로 보는 한반도의 오늘과 내일을 담당하는 서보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북평화재단에서 왜 이런 강좌를 개설하는지 말씀을 드리고 전체 이 연속 강좌 오 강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나서 오늘 첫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지금 한반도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우리의 가치인 평화가 심각하게 도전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한국 사회에서도 폭력이 난무하고 어, 혐오와 차별이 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계엄이 있었고 어, 내란이 예, 지내왔습니다. 먼저 국가폭력이 과거 군사 권위주의 시대, 지금도 권위주의 통치를 하고 있는 세계 곳곳의 나라에 있어서 우리 시민의 자유와 일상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는 곳은 말할 것도 없고 사회적인 갈등을 대화와 타협이 아니라 비평화적인 방법, 즉 폭력이나 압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소위 군사주의적 경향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녀 간에, 그리고 윗세대와 아랫세대 사이에 여러 가지 권위주의적인 태도와 관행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의 일상부터 우리 사회 전체의 평화로운 공존과 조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냉전 해체 이후 경제적 세계화가 전개되면서 이제는 자연 생태계까지 이윤을 위해서는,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는 모든 것들을 착취하고 수탈하는 이런 경제 구조도 우리의 일상을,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총체적인 평화에 대한 위협을 우리가 느끼면서 과연 어디서부터 문제이고 어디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한국 사회의 현실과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종합적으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남북평화재단에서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폭력이 난무하는, 전쟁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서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방법으로 그 방향을 어떻게 평화주의가 책임을 질 수 있겠습니까? 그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국제정치 이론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발휘하고 있는 주류 시각인 현실주의, 곧 힘에 의한 평화라고 하는 구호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만, 이런 현실주의가 오히려 평화를 위협하는 세력을 억누르고 소위 질서 있는 세계를 구축할 수 있겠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역사에서 지켜보았듯이 힘은 또 다른 힘을 불러일으키고 그것은 상대에 대한 불신과 적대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주의가 이와 같은 폭력적인 세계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평화다, 인권이다, 민주주의다 하고 기도를 하거나 그렇게 큰 이상을 외치기만 하면 가능할까요? 현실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고 있죠. 그래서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평화를 위협하고 그리고 전쟁과 분쟁을 만들어내는 그 요소들, 행태적인 측면, 구조적인 측면, 현실적 측면, 역사적 측면을 두루 파악한 가운데서 우리가 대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주의가 그 대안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아주의라고 하는 것은 작은 나, 그러니까 내가 속해 있는 어떤 집단이 있을 수 있겠죠. 가족이 있을 수도 있겠고, 민족이 될 수도 있겠고, 자기가 속해 있는 인종 또는 종교 집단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우리, 내가 속해 있는 집단만이 최선이고 그렇지 않은 어, 집단은 어, 존중하지 않거나 또는 인간으로 어, 대우하지 않을 경우에 그것은 또 다른 음, 갈등과 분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소위 어, 혐오와 차별, 배제의 세계화 아닐까요? 그래서 어, 현실은 녹록치 않지만 이 평화를 위협하고 어, 빼앗는 이 현실에 대응할 수 있는 이 가장 어, 큰 정답, 현실적이되 어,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대안은 평화주의이다라고 우리가 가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과연 어떤 학문적인 근거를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점도 우리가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평화전쟁을 공부하면서 최근에 지난 무더운 여름에 관련된 책들을 읽으면서 그 중에서 가장 크게 감동받은 책이 이 전쟁과 평화의 생물학이라는 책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나온 책인데요. 아이블 아이베스 파이트라고 하는 어, 연구자가 썼습니다. 이분은 동물 행태 학자입니다. 이분의 책에 따르면은 이 인간이든지 아니면 유인원과 같은 고등 척추동물은 집단 정체성을 가지는데요. 그것은 공격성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그, 그 공격성을 통해서 영토를 확보하고 자기 집단에 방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인간과 침팬지 등 모든 고등 척추동물의 유사한 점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다른 고등동물과 다른 집단 정체성을 폭력적으로 만들어내는 가장 큰 결정적 차이가 바로 무기를 발명하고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인간이든지 침팬지이든지 간에 이들 고등동물들 내에서 그 집단 내에서의 공격성은 이 소위 생물학적 규범 필터, 어, 내 이웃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생물학적인 규범 필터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그런 규범으로 인해서 집단 내의 공격성은 어, 억제되고 있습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다른 고등동물도 말이죠. 그런데 집단 간의 공격성은 억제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 문화적 규범 필터, 즉 집단 정체성, 내가 속해 있는 집단이 아닌 집단은 인간이 아니다, 적이다 라고 하는 이런 규범 필터가 내 이웃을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생물학적 규범 필터보다 더 영향력이 큼으로써 소위 전쟁이 일어나고 물리적인 충돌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 아이블 아이베스파이트는 이 전쟁이 이 본능적인 음, 것이 아니라 인간 사회, 문화의, 문화의 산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은 어, 유명한 그 공격성 이론으로 어, 유명한 그 이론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런 집단 간 공격성 또는 전쟁을 예, 막고 그것을 순화할 수 있는, 공격성을 순화시킬 수 있는 대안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이 플라톤, 칸트의 논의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기예, 예술, 스포츠 같은 것들을 어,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집단 정체성이 공격성을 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풀어나가기 위한 더 큰 대안으로서 저자는 인간의 이성에 대한 기대를 하고, 그리고 뭐 상호 불신하거나 경쟁하는 집단들 사이에 끊임없는 대화, 그리고 어, 나뿐만 아니라 상대에 대한 안전 보장이 가장 큰 어, 대안이다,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대안이다 라고 이렇게 어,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책은 국내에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평화주의란 뭐냐라고 어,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데요. 저 유명한 요한 갈퉁이라고 하는 어, 평화학자가 평화주의를 평화적 수단에 의한 평화다라고 이렇게 압축적으로 정리한 바 있습니다. 평화는 우리가 다 동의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 인정하는 것이고 추구하는 보편 가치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달성하느냐. 아예 무시를 하면은 이것은 이상주의에 해당되고, 아니면은 현실적인 음, 세계를 생각했을 때는 아, 그것은 좋은 것이지만 우리가 어, 달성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어, 그런 패배주의, 그리고 힘에 다시 의존할 수 있는 현실주의로 돌아갈 수도 있죠. 그래서 이 평화주의라는 것은 평화적 수단에 의해서만 어, 평화를 어, 추구하는 태도와 어, 그런 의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평화라고 하는 것은 목표이자 수단이자 과정이다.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어느 하나도 평화적 어, 수단을 어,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평화주의에 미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의 태도이자 원칙이자 지향이라 하더라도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거냐, 평화롭지 못한 현실을 분석하고 평화를 추구해 나가기 위해서는 저는 어, 지금까지 잠정적으로는 누가 평화를 말하느냐, 누가 어, 평화를 해치느냐라고 하는 행위자의 측면, 어, 그리고 어디서 이 얘기를 하느냐, 어디서 우리가 평화를 말하느냐라고 하는 그 영역, 사회적 영역, 경제적 영역, 그리고 우리의 문화적 영역, 이런 영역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개인 차원에서 하려고 하느냐, 사회 집단 차원에서 하려고 하느냐, 아니면 한 국가 차원에서 하려고 하느냐, 아니면 국가들의 연합으로서 국제적, 초국적 차원에서 하려고 하느냐. 이와 같이 행위자, 영역, 차원, 이 세 개의 요소들을 동원해서 우리가 논의할 때 이 평화주의가 이상적인 하나의 그 논의로서 끝나지 않고 현실성을 띌 수 있다. 소위 제가 제안드리는 전략적 평화 구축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평화주의가 하나의 이상이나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추상적인 어떤 목표가 아니라 현실로 이것을 달성해 나가기 위해서는 소위 전략적 평화 구축이라고 하는 이런 마인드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원되는 수단으로서, 방법으로서 협상, 중재, 조약, 법, 그리고 어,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 또 평화를 추구하다가 억압을 받는 사람들을 지지 옹호하는 애드보커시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국제기구나 어, 한 국가 내 국회에 로비를 할 수도 있고 여론 조성을 할 수도 있고 분쟁이 일어나서 피해를 받은 어, 그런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진실규명과 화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전략적 평화를 구축해 나가는 노력은 사실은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게 국내적 차원이든지 국제적 차원이든지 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분쟁 중에서도 어, 뒤로는 어, 분쟁 집단들 사이에 어, 협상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예, 분쟁을 중단하고 평화로 갈 수 있는 그 방법, 어, 그 법적인 음, 표현이 평화조약이죠. 그것을 위해서 협상을 계속합니다. 하다가 어, 내부에서 저항이 있거나 합의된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거나 하면은 이것이 깨어지고 다시 협상이 진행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이 평화 조약이 채택이 되면 그 다음엔 이행을 해 나가야죠. 이행을 해 나간다고 할 경우에도 그것이 단지 물리적 충돌이 중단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물리적 충돌이 왜 일어났느냐, 이것을 다시 재발시키지 않으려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느냐라고 봤을 때 모든 많은 경우의 사례들을 연구해 본 결과 어, 학자들이 인권 신장과 사회경제적 개발, 어, 빈곤 타파, 그리고 불평등 해소 노력, 어, 이런 것, 이런 것을 해 나가기 위해서 어, 개방성과 어, 절차성을 보장하는 민주적 어, 정부, 민주적 예, 법제도의 예, 설치가 어, 중요하다고 보는 것이죠. 밑에 이게 대량 학살과 평화 공동체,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 점으로 연결해 둔 것은 평화 폭력 연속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 현실에서는 다 평화로운 것과 폭력적인 것, 그리고 전쟁과 전쟁 비슷한 현상, 그리고 어, 평화를 만들어가는 노력, 이런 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는 이 폭력, 어, 분쟁을 불러오는 요소들을 줄여나가고 평화를 가져오는 요소들을 늘려나가는 그것이 하나의 스펙트럼처럼 연속선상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 양극단, 폭력의 양, 가장 극단적인 형태가 대량 학살 아닙니까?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고 이론이 아니죠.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가자에서. 그리고 그 속에서도 우리가 평화를 추구하고 우리가 이상으로 삼고 있는 그 낙원과 같은 평화 공동체를 또 하나의 저 평화의 극단으로 그 사이에서 현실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더 이 폭력의 극단인 대량 학살에서 우리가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평화 공동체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노력해 나가고 그것이 현실 가능한 이 전략으로 추진해 나가는 것이 평, 전략적 평화 구축이고 그 과정을 평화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세계에서 많이 무너지고 있죠. 사실 중동 같은 경우도 이스라엘, 팔레스틴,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인접 중동 국가들 사이에 평화가, 평화 공존이 이루어져 왔지 않습니까? 그것이 깨져, 깨진 것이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같은 경우도 어, 그 전에 우크라이나 동부 어, 국경지대가 슬라브족이 많다고 보니까 어, 민족 구성과 어, 국가가 경계가 지금 혼동돼 있어서 여러 가지 정치 외교적인 계기가 이제 분출하면서 이제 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드리려고 하는 논의는 이제 한반도를 주 논의 대상으로 하는데, 오늘의 한반도가 어떤 상황에 있느냐를 삼각구도, 국제관계 차원과 그리고 북한 얘기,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한국 사회 이 세 개의 축을 갖고서 오늘의 한반도를 생각하고, 그리고 내일의 바람직한 평화주의에 기반한 평화로운 한반도를 어떻게 상상할 수 있을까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은 강좌가 다섯 개인데요. 강좌 일부터 사까지는 오늘의 한반도를 국제관계, 북한, 음, 한국은 두 개의 강좌를 어, 준비했습니다. 이 세 축을 갖고서 논의를 하고 결론으로서 내일의 한반도가 어떤 비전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마지막 오 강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